안녕하세요. 순이정원입니다. 오늘도 순이정원이 암사동에 있는 다수야에 놀러 왔어요. 근데 이제 1주년 기념이 끝나고 새로운 아이들이 또 입고가 됐다 해서 제가 또 나와봤습니다. 여기 큰 아이들이 또 많이 들어와 있네요. 네, 요 이제 초록초록한 아이 같은 경우는 춥수예요. 춥수인데 6만원이래요. 굉장히 멋있죠? 춥수가 조금 고급스러운 아이죠. 이 아이가 덩치도 크고 색감도 아주 곱고 예쁘고요. 요 뒤에 칠변화 금, 요거는 2만원이랍니다. 이렇게 예쁘네요. 색감도 옥색으로 이렇게 이루어져 있는데 줄이 또 가운데에 이렇게 금줄처럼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 아이가 금줄은 이런 아이들은 또 끝에 있는 게 아니고 줄로 돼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아이 칠변화 금 저도 하나 가져갔거든요. 요거 2만원 한답니다. 그리고 데카론 멋있죠? 이 아이 5만원이래요. 근데 이렇게 큼직한 아이네요. 색감은 이렇게 빨갛게 물들거나 그러진 않았는데요. 색감 자체가 은은하니 파스텔 톤으로 이렇게 이루어져 있죠. 자구들이 굉장히 많이 달려 있네요. 다글다글하니. 그래서 요 데카론은 5만원 정도 합니다. 요 데카론은 요 아이도 5만원 하는데요. 색감 자체가 다르죠? 요 아이랑 뒤에 있는 아이랑 저 뒤에 멋진 아이도 또 있어요. 이렇게 얘도 어저께 들어온 아이라고 하네요. 이렇게 큰 아이예요. 대품입니다. 그리고 여기 리뮤네스 또 제가 하나 가져갔거든요. 근데 이 아이도 10,000원이래요. 근데 저 아이는 언제 봐도 진짜 색감 자체는 정말 환상적으로 예쁜 아이 같아요. 저 아이 10,000원 한답니다. 그리고 여기 오렌지 립스틱. 우와, 너무 멋있죠? 이 아이 색감이 아주 곱게 물들고 라인은 아주 그냥 끝에 뾰족뾰족하니 아주 날카로운데요. 이 아이들은 좀 멋진 아이들이잖아요. 근데 색감이 정말 어쩜 이렇게 빨갛게 물들었는데 환상적인 것 같아요. 그리고 색이 굉장히 오묘하죠? 이 아이들이. 그리고 이 앞에도 같은 5만원짜리예요. 오렌지 에보니. 멋있죠? 이렇게 제가 뺑 돌려볼게요. 이 아이도 자구들이 굉장히 많이 다글다글하니 달려 있어요. 이제 묵은둥이들이라 이렇게 하엽이 또 이렇게 진 거를 보면 아무래도 이제 알 수가 있죠. 하엽 진 거를 보면 저 아이는 이렇게 생겼네요. 저 밑으로도 있고 위로도 그냥 아가애들이 많이 달려 있고요. 이렇게 우리가 저 정도 되기까지 키우려면 한동안 세월이 많이 흘러야 되겠잖아요. 근데 저런 거 대품으로 키워보면 그것도 예쁠 것 같고요. 요거는 이제 작은 립스틱인데 2만원 하네요. 색감이 곱고 이쁘죠? 저도 요만한 거 키우고 있거든요. 근데 요 아이나 요 뒤에 립스틱 아이들이 전부 다 라인이 빨갛게 물이 들음이 아주 곱고 예쁜 아이들이에요. 뒤에까지. 그리고 야생 콜로라타예요. 야생 콜로라타는 하얀 분치를 하고 곱게 이렇게 뽀샤시한 게 이 아이의 매력이잖아요. 이 아이의 요거는 얼마일까요? 얘는 2만원 하네요. 예쁘죠? 얘도 또 양쪽으로 이제 등지고 앉아서 큰 아이와 작은 아이 자구를 달고 이렇게 생겼고요. 쌍두로 이렇게 돼 있는 아이도 있습니다. 이 아이도 2만원이라네요. 예쁜 아이들이고요. 여기 새로 또 얘 처음 봤어요. 캄포라는 아이인데 얘가 5만원이래요. 근데 캄포 아이가 이렇게 크네요. 아우, 이렇게 하엽이 지도록 이렇게 돼 있으면 이 아이들이 진짜 얼마나 굉장히 목대가 짱짱하다는 거겠죠. 저 하엽을 또 다 뜯어보면 알겠죠. 하엽이 많이 진 거는 이렇게 보면 진짜 목대들이 장난이 아니더라고요. 이렇게 예쁜 아이들이 이렇게 어저께 새로이 또 들어왔다고 합니다. 캄포 이렇게 멋있는 아이 5만원씩이네요. 어머, 얘는 또 조금 다른 아이 느낌이에요. 얘는 다르죠? 이 아이? 얘도 캄포 똑같은데 아니네요. 얘는 파소도블? 이름도 참 신기해요. 파소도블. 다르죠? 옆에 캄포랑은. 진짜 멋있어요. 근데 얘가 얼만가요? 얘는 가격이 안 써있네요. 파소도블. 네, 여기 이렇게 더블 수온이라고 하는데 8,000원인데 이 아이는 참 신기하게 생겼어요. 무슨 팥뿌리처럼 생겼는데요. <laughs> 색감은 굉장히 빨갛게 물이 들었어요. 너무 예쁘죠? 이렇게 이 아이들. 어우, 색감 자체가 정말 이쁜 아이들이네요. 그리고 저기 썸씽 에보니라고 있거든요. 요거는 2만원이래요. 에보니. 여기는 로네반스. 이 아이가 로네반스인가 봐요. 얘가 10,000원인가 봅니다. 제가 그리고 이 아이는 이름이 없네요. 이름이 없고요. 얘가 레드모카래요. 레드모카인데 다글다글다글 하죠? 여기도 이 아이도. 어머, 얘는 또 뭔데 이렇게 큼지막하니. 아, 얘도 레드 모카래요. 근데 엄청 크네요. 이렇게 쌍두루 머리가 얘는 3개예요. 진짜 대품입니다. 얘는 들어지지도 않아요. 어우, 이렇게 큽니다. 세상에나. 네, 어제 이 아이들이 밤새 어디서 달려왔나 보나요. 요거 마디바예요. 마디바는 가격이 아직 없네요. 마디바 너무 예쁘죠? 저도 마디바 가지고 있거든요. 이 아이 이름은 없는데 참 예뻐요. 이쪽에는 브레이브 철화래요. 근데 이 아이들은 8,000원씩 합니다. 근데 이 아이들 다글다글하네요. 철화라서. 여기 포트 많이 있고요. 요 뒤에 요 아이가 라즈아가래요. 라즈아가 8,000원. 이 아이는 색감이 진짜 많이 곱죠. 초록초록하지만 색감 자체가 아주 시원하게 연두색인데 조금 아주 연한 그런 색감이거든요. 그리고 이 아이는 할로원 철화예요. 요즘 할로원들 많이 키우시더라고요. 이 아이들이 목대가 쭉쭉 길게 늘어져 있는 모습이 아주 멋져요. 저는 이런 <laughs> 배춧잎 같은 느낌이 싫어가지고 이 아이를 별로 선호하지는 않거든요. 요거는 5,000원씩 하네요. 한 포트당. 이렇게 수형이 좀 멋진 아이도 있고요. 아이들이 크네요. 화분 자체가. 그리고 나우리. 아우, 너무 이쁘죠? 이렇게. 근데 나우리 제가 너무 좋아하는 아이인데요. 요거는 색감 자체가 연초록으로 초록초록 하면서도 상당히 예뻐요. 요거는 20,000원씩이래요. 전 나우리를 4-5개를 키우고 있거든요. 근데 집에서는 이렇게 되지가 않잖아요. 이렇게 이쁘네요. 나우리 색감이. 그리고 얘는 라뮤너스 50,000원이래요. 철화인데 진짜 멋있네요. 이렇게
리유너스 철화.
리우너스 철화예요?
리유너스 철화. 여기 이름이 써있어. 리뮤너스 철화.
리뮤너스 철화요? <laughs> 우리 옆에.
얘가 리뮤너스고,
아, 얘가 리뮤러스래요. 이 아이가.
이렇게 됐어.
얘는 철화래요. 철화, 이 아이 50,000원씩이에요. 이 아이는 골든 스테이트 금인데요. 되게 시중에서 구하기가 조금 어려운 아이 같더라고요. 근데 어떻게 여기 있네요. 이 아이 너무 예쁘죠? 색감 자체가. 제 옆에 <laughs> 보조해 주시는 분이 잠깐 들어주시는데 제가 또 예쁘게 이렇게 한번 들어볼게요. 이렇게 색깔이 지금 햇빛이 차광막에 가려져서 안 나오는데 진짜 보니까 실질적으로 보니까 너무너무 예쁘네요. 욕심나네요. 이 아이도. 그리고 창들은 제가 이제 소개를 좀 많이 해드렸잖아요. 근데 창아이들은 뭐 이렇게 몰게인 같은 경우도 굉장히 이렇게 쌍두로 돼 있는데 5만원씩 하고요. 여기 요거 콜로라타 라울인데요. 예쁘죠? 근데 가격은 없어요. 색감은 굉장히 살구빛으로 너무 아름다워요. 색감 자체가. 그리고 이 레드 같은 아이들은 25,000원씩이랍니다. 여기도 창들이 되게 많이 나와 있고요. 마리아 같은 경우도 10,000원씩 하네요. 마리아. 이런 아이들 크거든요. 근데 이제 색은 초록이지만 사이즈는 큰 분이에요. 여기 크림마 젠타 25,000원씩이래요. 근데 사치철화랑 비슷하잖아요. 근데 이름은 또 다르네요. 크림마 젠타라네요. 25,000원. 제 눈에는 다 비슷비슷해 보이는데 어쩜 그렇게 이름들이 다 다른가 모르겠어요. 이런 아이들 25,000원씩이랍니다. 여기 논 에반스는 10,000원씩이래요. 근데 이 아이도 연꽃 모양처럼 동그랗게 모여져 있는 모습이 아우 정말 예뻐요. 단단해가지고 하엽도 많이 진 거 보니까 목대도 짱짱할 것 같아요. 여기는 바깥에 또 진열되어 있는 아이들이거든요. 예쁜 아이들 싹 그냥 훑어서 보도록 할게요. 창 종류 같은 아이들은 30,000원씩 합니다. 그리고 여 뒤에 이렇게 지금 가장 또 햇빛이 뜨겁게 내리쬐는 그 시간이라서 차광막을 했어요. 아, 여기 마디바 가격이 15,000원이랍니다. 마디바. 어우, 쟤는 아가들 얼굴이 3개씩이나 되고요. 네 가족이네요. 이게 하나에 15,000원씩입니다. 마디바. 그리고 아까 저 안에서 이 아이 이름을 몰랐는데요. 얘가 이름이 아레나스래요. 아레나스 5만원. 아레나스 5만원. 오늘은 제가 요것도 레드모카 5만원인데요. 오늘은 여기까지만 영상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행복한 시간들 되시고요. 감사합니다.